안녕하세요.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의 김삿갓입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강은 아름다운 동강입니다. 그래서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 문희마을이 나오는데요. 문희마을 쪽으로는 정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으로는 영월인데요. 제가 일전에 한번 촬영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저 멀리 벚꽃이 활짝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멀리 벚꽃이 활짝 피어 있고, 또한 우측으로는 민물고기 생태 박물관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합세되는 두불머리의 아름다운 경관을 보여드리면서 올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